이번에 COMEUP 2020에서 이제 오픈 이노베이션 세션과 관련해서 이제 시청자분들께 좀 드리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오픈 이노베이션이라는 건 사실 한계가 없는 것 같습니다. 파트너가 누가 될지도 모르고 그 결과물이 뭐가 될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이런 오픈 이노베이션 활동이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된다면 훨씬 더 나은, 지금보다 한 단계 나은 서비스들을 보다 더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 그래서 COMEUP 2020이라는 무대는 스타트업, 대기업, 투자자, 또 잠재적인 고객 모든 분들이 모여서 소통하는 자리입니다. 그런 자리에서 트렌드를 읽고 고객들의 동향을 파악하고 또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는 기회로 활용하신다면 오픈 이노베이션이 또 한 번 더 꽃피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.
다양한 스타트업들 뿐만 아니라 스타트업과 대기업 그리고 생태계 전반의 다양한 구성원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인 COMEUP 2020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